안녕하세요. 오늘까지 엄마가 쿠웨이트에 놀러 오셨었어요. 공항에서 배웅을 하고 집에 딱 들어왔습니다. 너무 슬퍼요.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 중에 직장인 분들도 많으신 것 같고 승무원 준비를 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부분에서는 공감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누군가에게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한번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. 저는 2011년도 11월에 처음으로 사회생활을 시작했어요. 이 회사에서. 그리고 거기서 열심히 휴먼 굴림을 당하다가 2015년 상반기에 3년 반 근무를 마치고 사표를 딱 냈어요. 이유는 두 개를 꼽자면 회사 분위기가 맞지 않았고 또 승무원이 너무 하고 싶었어요. 어떤 직업을 가질까 고민을 했을 때 물론 뜨는 채용은 다 집어넣었었지만 항공사는 집어넣지 않았거든요. 저는 그 당시 마케팅을 하고 싶었지 승무원을 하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었어요. 그런데 사무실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너무 지루한 거예요. 내가 TV로 보던 그런 커리어 우먼의 세상이 아닌 거예요. 그렇게 하루하루 매너리즘에 빠져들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어느 날 대한항공 승무원 블로그를 보게 된 거예요. 그분이 블로그를 하셨는데 그 블로그를 보면서 옛날 대학생 때 제가 생각이 나더라고요. 나는 회사에서 사무실에서 이렇게 열정도 없이 컴퓨터만 보고 그렇게 하루하루 버티면서 사는데 옛날에 나는 안 그랬는데 옛날에는 영어도 좋아하고 여행도 좋아하고 사람 만나는 것도 좋아했는데 그때의 제가 너무 그리워지더라고요. 꼬박 3년이 걸렸어요. 20번 정도 면접을 본 것 같네요. 최종 면접도 꽤 많이 갔었는데 또 거기서 많이 떨어졌고 <laughs> 매번 되게 많은 상처를 안고 그렇게 집에 돌아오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스터디를 7, 8명 하면은 다 가는 거예요. 다 가고 다 가고 저만 남고 내 나이가 이미 20대 후반이었거든요. 이 길 아니면 갈 데가 없다 이런 마음으로 계속 도전하고 두드렸던 것 같아요.
쿠웨이트 항공은 2017년 4월에 한국에서 채용이 있었고 그때 합격을 해서 같은 해 8월에 입사를 했어요. 저는 키도 작은 편이고 제 키가 162예요. 162면은 국내 항공사에서는 그렇게 선호하는 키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. 그런데 외항사 같은 경우는 암리치를 봐요. 손을 뻗어서 일정 위치에 닿으면 되는 거예요. 근데 보통 에미레이트는 212cm, 저희 같은 경우도 212cm였어요. 맞나? 아무튼 그래서 다행히 그 높이는 닿았기 때문에 제가 이 항공사에 들어올 수 있었어요. 중동항공사 같은 경우는 나이 제한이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. 저도 30대 들어서 승무원 생활을 시작했으니까 나이 제한에 간당간당하게 그때 왔었어요. 한국에 있는 다른 직장에 비해서는 나이에 관해서 더 관대한 것 같아요. 놀 순 없으니까 이 회사에서 임원 비서를 잠깐 했었어요. 또 임원 비서는 1년 반 정도 했어요. 그때 만났던 분들이 진짜 너무너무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서 한국 직장에 대한 인식을 많이 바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경험도 저한테는 너무 소중해요. 물론 연봉이나 복지나 이런 것들은 예전 회사가 좋았지만, 그치만 한국 직장 생활이 쉽지 않잖아요. 그래도 한 번쯤은 하고 싶은 일을 위해서 도전을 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. 지금 회사는 천국이라고 할 수 없어요. 왜냐면 확실히 쿠웨이트란 나라가 살기는 쉽지가 않거든요. 색다른 경험을 한 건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또 퇴사를 하고 싶은 마음이 막 드는데 역시 어떤 일의 시작보다는 끝을 내는 게 훨씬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이게 진짜 뭘 해야 될지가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